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스테리 사건과 예언들입니다. 오늘은 일본에서 실제로 방송까지 타며 논란이 된 예언 하나를 소개합니다. 이천삼십 년 일본 수도가 사라진다? 일본의 유명한 영매이자 노스트라다무스 해석가였던 고다 마사유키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도쿄는 이천삼십 년을 넘기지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의 예언에 따르면 큰 지진과 해일로 수도 기능이 마비되며 정부는 교토로 이전하게 된다고 했죠. 이 예언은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 급속히 퍼지며 일본 지진청의 발표와 맞물려 다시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. 정부의 수도 이전 시뮬레이션까지 언론에 보도되면서 단순 괴담이 아닌 국가적 우려로 번지고 있습니다. 당신은 과연 이 경고를 우연이라 생각하시겠습니까?